여러분 안녕하세요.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. 오늘은 35번을 빠르게 정리할게요. 이 자이가르닉 효과는요, 흔히 언급되어집니다. 뭐뭐로서, 경향으로서, 잠재적인 마음에, 됐나요? 잠재적인 마음의 경향으로 언급되어집니다. 상기시켜주는 여러분에게 어떤 과업을, 완성되지 않은 과업, 그 과업이 끝날 때까지 완성되지 않은 과업을 여러분에게 상기시켜주는 잠재적인 마음의 경향으로서 흔히 언급되어지는 게 뭐예요? 자이가르닉 효과예요. 그럼 자이가르닉 효과는 뭐냐? 미완성 효과라고 이해하시면 돼요. 애초에 뭔가 완성되지 않았어. 그러면 그게 완성될 때까지 계속해서 그 일을 생각나게끔 해주는 거예요. 됐나요? 블루마 자이가르닉은 리투아니아 심리학자였대요. 근데 이분이 누구냐? 1920년대에 어떤 과업을 완료되지 않은 채 남겨두는 효과에 관하여 어떤 글을 쓴 심리학자예요. 그녀는 알아차렸습니다. 그 효과를 뭐 하는 동안, 지켜보고 있는 동안 웨이터들이 서빙하는 것을 식당에서. 웨이터들은 기억을 했습니다. 주문을. 아무리 복잡하다 하더라도 주문을 기억을 했어요. 언제까지? 그 주문이 완성될 때까지. 하지만 그들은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. 이 목적어를. 가목적어니까 해석하지 마세요. 목적어가 어렵다라는 것을. 어떤 거냐? 기억하는 것, 주문을. 다시 한번요. 하지만 그들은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. 어렵다라는 것을, 주문을 기억하는 것이 어렵다라는 것을. 자이가르닉은 더 심층적인 연구를 했습니다. 이 연구가 무엇이냐? 제공하는 연구, 그리고 방해하는 연구. 이렇게 정리하세요. 성인과 아이들 둘 다에게 퍼즐을 완성해야 할 퍼즐을 제공하는 연구. 그리고 나서 그들을 그 몇몇 과업을 하는 동안 그들을 방해하는 심층적인 연구를 했다고요. 됐죠? 이건 이제 무관하니까 버리겠습니다. 결과는 보여주었습니다. that절 전체를 다음과 같은 결과가 있었어요. 성인과 어린이들 둘 다가 기억을 했대요. 어떤 과업들을. 어떤 과업이냐? 완성하지 못했던 과업을 기억을 했다라는 거예요. 뭐 때문에? 이제 방해 때문에 더 잘. 다시 한번요. 성인과 어린이들 둘 다는 기억을 했습니다. 방해 때문에 완성하지 못한 그 과업을 더 잘 기억을 했대요. 그 과업보다. 어떤 과업이냐? 완성했던 과업보다. 됐죠? 연구 결과는 that절 전체를 보였습니다. 성인과 아이들 둘 다는 완성된 그 과업보다 더 잘, 방해 때문에 완성되지 않은 어떤 과업을 더 잘 기억을 하게 되었다라는 결과를 보여주었대요. 네, 지금까지 공부하다 고생 많으셨고요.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. 고맙습니다.